자, 얘들아, 오늘 이제 도함수의 활용 이, 이제 미분 끝이에요. 얘들아, 한번 기억해 볼까? 대답 좀 한번 해봅시다. 진호 씨, 도함수의 활용에 제일 먼저 뭐 했어? 이게 뭐야? 지읒시옷. 접신이나 접신? 접선. 기억나요? 그 다음에 롤의 정리랑 평균값의 정리 있었던 거 기억나? 뭐 전생이 한 거 같지, 전생이. 그 다음에 증가, 빨리 빨리 니네 얘기해봐. 빨리 니네가 끄집어내야 된다니까. 증가, 감소.
증감,
그 다음에
극대극소,
극소. 그 다음에
최대치,
최소. 여기까지 다 한 거야. 다섯 가지. 그죠? 외워야 돼, 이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하는 게 뭐냐면 도함수 활용 이는 딱 세 가지거든. 첫 번째는 방부, 방정식과 미분. 외워. 나 또 질문할 건지 알지. 그 다음에 부등식과 미분. 그 다음에 속도와 가속. 외웠죠? 자, 마이크 켜고 얘기해봐. 첫 번째 뭐라고요? 오늘 할 거? 방정식과 미분.
방정식하고 일부,
두 번째, 부등식과 미분.
부등식 미분,
그 다음에 선웅이 대답 안 해. 속도와
속도와 속,
오케이? 자, 그 중에서 이제 한번 가봅시다, 얘들아. 방정식과 미분인데, 그거, 요거 하나만 좀 정리해주고 갈게요. 방정식과 미분. 네, 이건 좀 머릿속에 한번 넣어봅시다. 예를 들어서, 음, 지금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런 방정식이 있어. 근데 이 방정식에 근을 구해라. 그러면 어떻게 구하는 거야? 근을 구해라 그러면 근의 공식 아니면 인수분해잖아. 그죠? 대답해. 그지? 이 차 방정식이니까. 인수분해하면 인수분해 하는 거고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쓰는 거죠. 그지 얘들아? 근데 이거에 실근을 진짜 구하라는 게 아니라 실근의 개수라든지, 그죠? 실근이 있냐 없냐, 유무 이런 것만 물어보면 굳이 인수분해나 근의 공식 갖고 구할 필요는 없죠. 그냥 개수나 이런 거 물어보니까. 그랬을 때 우리는 뭘로 했어? 실근의 개수나 유무?
판별.
판별식 비교했지. 그랬잖아? 근데 삼 차 방정식 이상부터는 판별식 D라는 게 없죠. 그럼 그때 어떻게 하냐? 라는 걸 오늘 할 거야. 알았지? 삼 차 방정식 이상인 방정식에서 이런 거 있죠. 얘들아 봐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이런 거 방정식의 실근 구해라 그러면 원래 인수분해 하는 거 알죠? 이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고일 때 배웠죠. 고, 고일 수학에서. 근데 이게 인수분해가 안 돼. 그리고 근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실근의, 실근이 있냐 없냐만 물어봤어. 유무만. 인수분해 안 돼. 그랬을 때 어떻게 할 거냐 했을 때 뭘로 해야 되냐면 이런 게 나오면 이제 앞으로 뭘로 해야 되냐면 그래프로 해야 되거든. 그래프. 외워 머릿속에. 그럼 그래프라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요. 얘를 그래프라는 방법은 얘를 뭐 하는 거야? 인수분해 하는 거야. 그죠?
인수분해를 한 다음 인수분해 되잖아 지금. 그럼 그래프로 하면 인수분해가 되니까 지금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죠? 그러면 아, 일 넣었을 때 영이고 삼 넣었을 때 영이니까 얘는 그래프가 대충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죠? 그럼 근이 몇 개야? 그러면 두 개인 거죠. 이해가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 하면 된다? 외워라. 인수분해한 다음에 뭘 찾으면 돼? 그래프에서? X 절편의 개수를 찾으면 되죠. 그럼 두 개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두 번째. 인수분해가 안 돼. 예를 들어서 이런 데가 봐봐. 음, 잘 들어. 얘가 뭐 일이야. 그럼 인수분해 안 되죠. 근데 실근의 개수가 몇 개냐 물어봐. 인수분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물어보면 판별 D는 못 쓴다고 치는 거야, 지금. 그러면 이거 완전 제곱시키면 되죠. 그래갖고 뭘 그리면 돼? 이렇게 한 다음에 꼭지점을 그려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지. 이해 가요? 그냥 이차 함수에서 그래프를 반, 그리는 방식은 두 가지잖아. 하나 인수분해, 하나 완전 제곱, 그죠? 근데 삼 차식은 완전 제곱이라는 게 없죠. 무슨 말인지 가세요? 그러면 어떻게 그릴 거냐라고 했을 때 두 번째가 뭐냐면, 지금 잘 들어야 되지 얘들아? 뭐 하는 거냐면 얘를 y라고 놨죠. 이걸 에프엑스라고 놓고 미분을 하는 거야. 그죠? 이제 우리가 미분을 배웠잖아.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 사죠. Understand? 어? 그러면 이게 도함수니까 도함수는 집중 이렇게 생겼어. 그죠? 여기가 이야. 알지 얘들아? 그러면 도함수에서 우리 배웠던 게 이게 마이너스고 플러스면 이거에 대한 원래 함수는 어떻게 생겨 처먹었어 얘들아? 이에서 뭐야? 대답 안 하면 안 가르쳐. 이에서 극소죠. 이렇게 그려주셨다는 거 알잖아. 그지? 야, 이제 질문 다시. 진호야, 너 질문해봐. 이일 때 왜 극소야? 이렇게 그려져.
어, 그,
대답 못하면.
그 접선의 기울기 음수여서.
여기가 음수니까 뭐 하니까? 음수에서 접선이 음수면 감소하죠.
감소함, 감소함.
접선, 내, 저, 저번에 계속 왜 그런지 알아야 된다고 그랬어. 플러스는 뭐야? 증가한다고 그랬어, 접선이. 그죠? 그러니까 양수니까, 그죠? 감소하다 증가한 게 극값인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극소인 거죠. 분명히 얘기했다. 마이너스 플러스를 바뀌는 이 점이 극소일 수밖에 없다고. 근데 여기서 봐봐. 이걸 에프엑스라고 두면 지금 집중하고 있니? F 극소값이 몇이야? 여기다 이 넣어봐. 빨리 이 넣어봐. 그럼 사 빼기 팔 플러스 삼이죠. 몇이야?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니까 에프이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여기 지켜야 되죠. 여기 마이너스 일. 그렇지 얘들아. 학생 여러분. 어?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잖아. 그죠? 극소가 음수니까. 여기 음수니까.
어? 그러면 당연히 x절편은 두 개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는 두 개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 방법은 얘는, 얘는 뭐냐면 얘들아, 뭐 한다? 미분한다. 그죠? 미분을 한 다음에 뭐를 해? 극값의 부호를 찾는 거야. 그죠? 그럼 극값이 양수냐 음수냐 이거에 따라서 절편이 생기거든. 그죠? x절편이 몇 개인지가 나오거든. 이렇게 구하는 게 두 번째 방법이죠. 이 두 가지가 있어. 자, 외워 얘들아 다시. 어떤 함수가 나왔어. 이건 삼 차 함수고 사 차 함수 다 마찬가지야. 실근에 대해서 내가 궁금해. 이런 방정식에서. 그러면 얘를 y라고 놓고 뭐 한다? 인수분해한다. 아니면 뭐 한다? 미분한다. 둘 중에 하나야. 얘들아 얘기해봐. 선웅아 얘기해봐. 두 가지 뭐뭐 있다고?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의 유무를 알고 싶으면
인수분해.
인수분해하거나 뭐 한다?
미분.
미분해서 왜 미분을 왜 하는데?
미분해서 그 도함수를
도함수를 갖고 뭘 알 수 있으니까.
그 값을 알면
그 값을 알 수 있으니까. 이해 가요? 그럼 한번 예를 들어볼게 얘들아. 안 적어도 돼 지금. 지금 최대한 집중해서 외워 얘들아. 나중에 막 메모해놓고 외울 생각하지 말고. 이런 삼 차 방정식이 있다고 칠게. 이해 가요? 이걸 구하래. 그럼 떠올라? 뭐 한다? 진호야 뭐 한다? 첫 번째?
인수분해.
인수분해한다. 그게 안 되면 여기 아마 예를 들어서 플러스 이 이런 거 인수분해 잘, 삼 이런 거 인수분해 안 되죠. 그 인수분해 되면 해도 되지. 안 되면 뭐 한다?
미분.
미분한다. 자, 한번 해볼게. 니네가 먼저 불러봐. 일단 첫 번째 인수분해 돼요? 이걸 에프엑스라고 놓고 불러 인수분해. x 민치야 인수분해 불러봐. x 어떻게 돼요 인수분해?
X 플러스 루트 삼.
그죠? 어, 지금 <laughs> 청소기인 거야? 민치야? 집에? 아닌가? 왜 이렇게 되죠?
음.
그러면 이해가? 이해가지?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될 거냐면 아 얘는 근이 어디 어디 어디야? 영이랑 절편이 학생 여러분 마이너스 루트 삼이랑 플러스 루트 삼 그죠? 그래프가 그리고 삼차함수 이렇게 그렸었잖아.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근이 몇 개야? 세 개야. 그러니까 맨 처음 보자마자 인수분해가 되면 근은 바로 나오는 거야. 그리고 얘들아 만약에 이런 방정식은 어떻게 돼요? 인수분해? 예를 들어 이건 세 개 다 인수분해가 된 거고요. 어, 이런 건 어떻게 그려지는 거예요? 봐봐 얘들아. x, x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이런 거 어떻게 그려져요? 삼차함수. 영 지나가고 일을 지나가는데 일에서 중근이지. 이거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럼 어떻게 그려져야 돼? 상상이 가? 여긴 그냥 지나가야 되고 여긴 접해야 돼. 중근이면 접하는 거야.
알았지, 얘들아? 중근이 접하는 거야. 그죠? 그리고 만약에 음, 이게 세제곱한 삼중근이잖아? 니네 이런 거 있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하나 지나가죠. 근데 삼중근이지. 삼중근은 이렇게 접하는 거야. 알았지? 이것도 접한 거거든, 이래서. 알았지? 이제 그래프 많이 그려봐야 돼. 지금 니네 처음이니까 되게 어려울 거야. 근데 여하튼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되고요. 인수분해. 자, 두 번째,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럼 어떻게 한다고? 진호야? 뭐 한다고 여기다가 F prime.
미분.
미분 불러봐.
삼 엑스 제곱 마 삼.
불러. 마삼. <laughs> 그럼 삼으로 묶으면 인수분해 어떻게 될까?
x 마 일. 아, x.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러면 얘가 영이 되는 값이 극값이잖아. 이해 가요, 얘들아? 그러니까 일과 도함수가 어떻게 된 거냐면 이거 도함수는 나중에 이제 생략할 줄 알아야 돼. 이거죠. 이건 나중에 생략할 줄 알아야 돼. 이건 이제 공부 많이 하면 그냥 생략해야 돼. 여기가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야. 그죠? 그럼 이 삼차 함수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분명히? 잘 들어야 돼, 얘들아. 잘 들어야 돼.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극대극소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그죠? 근데 근이 이렇게 위에 있으면 하나뿐이 없죠. 그러니까 뭘 알아야 되냐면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의 뭘 알아야 돼? 함수값을 알아야 돼. 에프 일은 몇이야, 여기다가. 불러봐. 여기다 일은 몇이야? 마이너스 이죠. 극값을 알아야 돼. 에프 이는 몇이야? 아, 마이너스 일은 몇이야? 플러스 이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일 때 이고, 얘들아 이게 가냐? 일일 때 마이너스니까 여기랑 여기 지나가죠. 극값이. 그리고 영, 영, 이건 영, 영 지나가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극값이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니까. 이해 갔어요, 여기까지? 아, 그러고 보니까 당연히 절편은 몇 개 지나갈 수밖에 없어? 세 개 지나갈 수 없다. 이렇게 푼다는 거야. 자, 다시 이게 나왔어. 그럼 뭐 할 수 있으면 뭐 해라? 인수분해 할 수 있으면 인수분해 해라. 그죠? 근데 안 되는 문제가 대부분이야. 그죠? 안 되면 어떻게 해라? 미분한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라. 결국은. 극대극소 찾아라. 오늘 할 내용은 이게 다야. 이게 같이 다? 자, 이제 우리 교재로 갑시다. 아이고. 자, 개념 표현 피시고요. 방정식과 미분. 자, 여기, 자, 형광 밑줄, 형광펜. 네, 결론 써놨네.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미분을 이용해서 구한다. 근데 결국은 미분을 이용한다는 건 누구의 부호 얘들아? 적어봐, 거기다. 누구의 부호? 대답. 극값의 부호를 확인하려고 그런 거야. 그죠? 그래서 그래프를 하려고 그런 거야.
그죠? 그래서 뭐 이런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얘들아 결국은 교점의 개수잖아. 그죠? x축의 교점의 개수인데 거기다 써놓을까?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죠. 뭐? 인수분해, 교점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은 인수분해와 뭐가 있다? 미분해서, 그죠? 그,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이해가요? 얘들아 이 문장 이해가죠? 자, 그리고 이렇게 두 함수의 교점을 물어보잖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같다라고 나오면 물론 얘네들의 교점이죠. 그러니까 각각 그려도 돼. 그죠? 근데 각각 그리는 건 쉽지 않아요. 이거의 교점의 개수긴 한데 이렇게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자, 거기다가 뭐라고 바꿔놓냐면 저 식을 이런 방정식으로 바꾸는 거야. 이거나 이거나 똑같죠? 무슨 말인지 가? 그리고 얘 있지. 얘를 하나의 에이치엑스라고 하고, 그죠? 무슨 말인지 가요? 에이치엑스라고 하고 일 번처럼 다시 푸는 거야. 아까 일 번처럼. 알았죠? 그러니까 각각 그리는 게 아니라 얘를 넘기는 거야. 일단 문제 풀면서 얘기해 줄게. 무슨 말인지 가요? Understand? 자, 이거의 실근의 개수를 구하래요. 자, 구해봐. 잠깐 시간 줄게. 지금 뭐 안 가르쳐주고 구하래요. 니네 구할 수 있어요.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해봐. 제가 시간 줄게. 아? 자, 첫 번째 방법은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인수분해 하면 이거 인수분해 되잖아. 그죠? 일 넣으면 영이죠. 그러니까 이거 뭐 에프엑스라고 놓고 일 넣으면 영이니까 얘는 분명히 x 마이너스 일이 있을 거고요. 뒤에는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이거 연습해야 된다고 그랬지 내가? 이거라고 그랬죠. 그러면 얘가 근이 있냐? 그러면 얘는 판배디가 영보다 크잖아. 그죠? 근 두 개 있는 거지 이거. 뭔 소리인지 가요? 그게 뭐 근의 공식을 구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된 거냐면 봐봐. 이렇게 돼 있으면 일이 근이 하나 있고요. 또 다른 근들이 여기 여기 어딘가 있을 거라는 거지. 알파 베타가 여기 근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여기까지 이렇게 풀라는 얘기였던 거야. 이건 인수분해 되는 거라고 여기까지 되면. 무슨 말인지 가죠?
근데 아까 판별식 쓰지 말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아, <laughs> 그거는 이 차 방정식 문제가 나왔을 때 쓰지 말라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차 방정식은 판별식 쓸 수 있지만 삼 차 방정식은 판별식이라는 게 없다고 얘기한 거지.
네. 이 차 방정식에서는 써도 돼요?
당연히 써도 되지. 이 차 방정식은. 배웠는데 써도 되는 거야 당연히. 알았지? 그죠? 삼 차 방정식은 판별식이 없기 때문에 못 쓴다는 거였지. 그죠? 알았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분하라고 그랬죠. 미분하면 뭐야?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야. 그죠? 그럼 얘는 아, 니네 되게 집중을 잘하는 것 같아 그래도. 네. 이거죠? 그러고 봤더니 자 이제 프로는 이렇게 그리는 거야. 어차피 이거 극대극소가 어차피 영이랑 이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이제 도함수 안 그릴게. 이렇게 될 거라는 건 너무 많이 해봐서 알아. 그러면 영과 이에서 극대극소니까 에프 영을 구해보면 에프 영은 이야. 그죠? 여기다 두면. 그 다음에 에프 이가 몇이야? 팔 빼기 십이 플러스 이니까 몇이냐? 그러죠. 마이너스 이야? 맞죠? 그러면 아 얘들아 이해 가지 얘들아? 여기가 이고요. 여긴 마이너스 이니까 그죠? 그래프가 어떻게 됐다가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갔다 이렇게 되겠지. 그죠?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니까 그는 당연히 몇 개 존재해? 세 개 존재한다는 거죠. 이렇게 푼다는 거야. 이해 가십니까? 둘이 전혀 다르죠. 그럼 이제 봐봐 얘들아. 삼 차 방정식 그림이 나왔을 때 얘네가 한번 정리해볼까? 근이 이렇게 세 개인 경우랑 두 개인 경우랑 한 개인 경우가 있거든. 삼 차 방정식은. 그게 뭐냐? 그 밑에 적어볼게. 다 적었니 얘들아 이거? 적어. 예쁘게 필기해놔. 이게 인수분해였던 거고요. 그죠? 이게 미분이었던 거야. 이제 우리는 미분으로 주로 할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자, 그러면 봐봐 얘들아. 삼 차 방정식이 근이 세 개, 세 종류가 있거든. 세 개 있는 경우, 두 개 있는 경우, 한 개 있는 경우죠. 그러면 그림상 이런 거 아닐까 얘들아? 자, 이건 적으면서 들읍시다. X절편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X축이 이렇게 있었다고 치면 세 실근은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난 거죠. 그죠? 그럼 이건 인수분해가 어떤 꼴인 거야? 인수분해를 만약에 했다면 최고차 그냥 일이라고 할게. 뭐 이렇게 된 거죠. 인수분해를 만약에 했다면. 이게 가요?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됐다면 이게 가요? 여기까지? 두 번째 방법으로 했다면 어떤 경우에 세실근일까요? 이렇게. 무슨 값? 극대와 극소가 모일 때 하나가 플러스고 하나가 마이너스일 때, 그죠? 즉, 자, 극대와 극소의 곱이 음수일 때 세실근입니다. 약간 공식 같은 거죠, 이제. 당연한 얘기잖아, 그죠? 부호가 반대일 때야. 극대와 극, 극대와 극소가 부호가 반대일 때. 자, 두 번째. 자, 빨리빨리 나갈게, 이제.
두 실근은 언제야? 자, 두 실근의 그림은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접해야 되는 거거든, 얘들아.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내려오면서 접하는 경우와, 자, 그려봐, 내가. 보지 말고 그려봐. 이 두 가지 앞에 그려봐. 그럼 두 실근이죠. 그러면 한 근이 뭐였다는 얘기야, 얘들아? 중근이었다는 얘기거든. 그럼 식이 어떤 모양이었을까? 하나가 완전 제곱, 이런 모양이었겠죠. 인수분해 만약에 된다면 이런 모양이었을 거야. 여기가 알파겠죠. 여기가 베타고. 알파, 베타, 감마라고 씁시다. 이해 가요? 근데 이건 인수분해가 만약에 안 돼. 근데 이렇게 근이 두 개인지는 어떻게 판단하죠? 그러면 자, 얘가 극대고 얘가 극소죠. 어떤 경우에 얘들아? 둘 중에 하나가 극값이 몇인 거야? 이거 영이어야 되잖아, 극소가. 얘는 극대가 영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거 외우는 거 아니야. 당연한 거야. 극대 둘 중에 하나가 영이다. 따라서 곱하면 영인 경우가 세 실근이에요. 이해가십니까? 극값의 부호가 이렇게 되면 세 실근이에요. 자, 마지막에 한 실근. 한 실근은 어떻게 되냐면 얘들아 봐봐. 응? 이렇게 된 경우와 이렇게 된 경우죠. 식으로 따지면 어떤 모양이었을까 이거 얘들아, 얘들아 봐봐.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있는데 근이 하나가 있죠. 이게 알파였겠지? 나머지 근이 무슨 근이었던 거야, 진우야? 나머지 근이 허근이었던 거야. 예를 들면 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뭐 이런 거죠. 어, 이게 절대 영이 될 수 없는 근 있잖아, 있잖아, 허근. 이런 경우가 이렇게 되거든. 인수분해 무슨 말인지 가요? 그러니까 얘가 판별 D가 뭐인 거야? 음수인 거죠, 얘가. 그럼 영이 될 수 없잖아. 그럼 이렇게 나오거든. 그럼 이럴 땐 극값이 어떻게 될까? 얘는 뭐야, 얘들아? 극대도 양수고 극소도 양수죠. 얘는 극대도 음수고 얘도 음수지. 둘이 둘 다 둘의 부호가 어떻게 될 때? 같을 때, 그죠? 그러니까 얘가 양수일 때. 그러니까 아, 아까 얘는 하나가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인 거고요. 얘는 둘 중에 하나가 영인 거야, 그죠? 얘가 영, 그지? 얘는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거나. 이해 가요?
선생님, 그 한 실근일 때 삼중근인 경우는 어떻게 그려요?
응? 오, 예리해, 진호. 그 얘기해 줄 거야. 지금 근데 이거는 다, 아니, 일단 얘기해봐. 다 적었니? 다 적었죠? 얘들아, 얘기해봐. 니네 이제 머릿속 정리해야 돼. 이렇게 삼 차 방정식이 나왔어. 근이 몇 가지가 있다고요? 세실근, 그죠? 그 다음에 중근 갖는 경우, 한실 갖는 경우죠. 셋 중에 하나라고 머릿속에 넣어야 돼. 이 경우는 어떤 경우야? 극대 극소가, 빨리 얘기해봐. 극대 극소가 하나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일 때, 그죠?
곱이 영보다
곱해서 음수. 얘는 뭐야? 하나가 영일 때. 얘는 둘의 부호가 같을 때, 그죠? 머릿속에 저, 이해하고 외워. 근데 이거는 다 극대극소가 있는 경우죠. 그러니까 얘를 미분했을 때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얘가 영이 되는 값이 둘, 두 개가 있는 거지, 도함수가. 그래야지 그 값이 있는 거잖아. 근데 그 값이 없는 경우도 있었거든. 이해가요? 그러니까 이걸 미분을 했는데 얘가 예를 들어서 이게 아니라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와. 도함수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럼 얘는 미, 그 값이 없는 거거든. 우리 저번에 했죠. 그 값이 없는 경우. 그럼 삼차함수는 어떻게 돼? 자, 여기다 적어줄게. 참고. 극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그죠? 그러니까 즉, 이 도함수가 영이 되는 게 없는 경우, 아, 영이 되는 경우도 있다. 이건 지워요. 부호가 안 바뀌는 경우. 그 두 가지가 뭐가 있냐면, 아까 얘기했지만, 진호가 얘기한 거야. 하나는 삼중근. 그죠? 그 다음에 하나는 그냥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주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막 이런 함수. 이거는, 그죠? 이건 그냥 하나인 거죠. 그 값도 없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어, 뭐 예를 들어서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잠깐만요. 미분 한번 보죠. 플러스 x. 그럼 얘 플러스 일이죠. 이거 판비 뒤가 너무 작죠. 맞죠? 이러면 이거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 안 내겠지, 이런 건. 뭐 그 실근의 개수 그런 거 물어볼 때. 네, 여하튼 알아두세요. 오케이? 자, 얘들아, 다 적었죠? 다 적었으면 이 번 문제 한번 잠깐 볼게. 요까지만 얘기하고 잠깐 쉴게, 얘들아. 지금 뭐 이렇게 돼 있대요. 아이고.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된대. 사, 그러니까 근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푼 문제는 얘가 삼일 때 얘 근을 구해라 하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민채야 얘기해봐. 이런 문제 어떻게 푼다고? 얘가 삼일 때 실근의 개수 구해라. 뭐 한다?
음, 음,
응? 어, 인수분해 안 돼. 인수분해 거의 안 될 거야. 안 되면 어떻게 한다?
미분,
미분해서 어디 뭘 찾는다?
도함, 극값.
그렇지. 극값의 부호를 찾는다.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 그래프 그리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얘는 지금 봐봐. 두 가지, 얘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A에 따라서. A가 몇이냐에 따라서 근의 개수가 다를 텐데 세 실근을 가지려면 얘가 뭐냐 이런 질문이거든. 그럼 자, 선생님 이거 풀어줄게. 봐봐. 첫 번째 방법은 에프엑스 이렇게 있죠. 이제 인수분해 안 되는 거야 이런 건. 그죠? 이걸 에프엑스라고 놔. 그죠? 그 다음에 미분한다고 그랬잖아 아까. 자, 저거 시간 줄게. 잠깐 봐봐. 미분한다고 그랬으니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얘가 영 되는 값이 그 값일 거고 에프 이랑 에프 마이너스 이를 구하면 에프 이는 몇이야 얘들아? 팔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에이 마이너스 십육이거든. 이 넣으면 여기다 위에다 여기다 넣어야 돼. 그죠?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십사니까 에이 플러스 십육이거든. 그죠? 이해 가요? 그럼 그림이 어떻게 된 거냐면 이걸 빨리빨리 연습할 줄 알아야 돼. 지금 니네 이거 미분할 줄 알면 좋잖아. 그죠? 그럼 그림이 이렇게 됐겠지. 이렇게. 여기가 극대고 얘가 극소잖아. 얘랑 얘랑. 그죠? 근데 세 실근을 가지려면 하나가 내려와야 되지. 아, 그러니까 봐봐. 이렇게 올라갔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려와야 돼. 그죠? 하나가 플러스, 하나가 마이너스여야 돼. 그죠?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돼? 그러면 a 플러스 십육이 양수고요. 그죠? a 마이너스 십육은 음수여야 되죠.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십육에서 십육 사이 이렇게 푸는 거야. 이해가요? 자, 안 보고 풀어봐 다시. 이게 첫 번째 방법. 두, 번, 두 가지 얘기해 줄 거거든. 좀 작게 써. 하나 더 적어야 돼. 내 거 보지 말고 빨리 해봐. 다 됐어요?
극대극소 찾으면 되지 뭐. 그죠? 민채는 오늘 아마 좀 되게 헷갈릴 거야. 왜냐하면 어제 수업을 들은 거잖아. <laughs> 그죠? 어제 것도 지금 헷갈릴 텐데 오늘 근데 복, 주말에 복습 잘해 민채야. 그리고 아까처럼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고민한 다음에 질문해 선생님한테. 음. 자, 두 번째 방법 볼게요. 봐봐. 두 번째 방법은 잘 들어. 두 번째 방법은 이거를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하고 a를 일로 넘겨. 상수, 이게 상수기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에프엑스, 이게 편할 때도 많아요. 이것만 에프엑스라고 나와. 그러면 봐봐. 에프 프라임 x가 아까처럼 삼 엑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거든. 똑같죠? 미분하면 이건. 근데 얘는 이제 얘만 에프엑스 뒀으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봐봐. 에프 이가 마이너스 십육이고 a가 없죠, 이제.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얘는 그냥 그림이 정해진 거죠. a가 없으니까. 그럼 그려, 쟤를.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가 일일 거야. 여기가 십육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십, 정해졌죠, 딱. 그러면 봐봐. 얘랑 얘랑 같다니까 이게 근이 아니죠. 여기가 근이 아니지. 어디가 근이야? 마이너스 a를 여기다 걷을 때가 근이죠. 무슨 말인지 가? 이건? 그러면 이게 근이 이렇게 세 개가 생기려면 요 마이너스 a가 어디 있어야 돼? 여기랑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되잖아. 이해 가죠? 그러니까 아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십육에서 십육 사이여야 되고 따라서 a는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야. 이해 가요? 선생님, 첫 번째가 편해, 두 번째가 편해? 진우 어느 게 더 편해? 해보니까.
그 첫 번째가 편한데요.
첫 번째가 편하죠? 편한 것 같은데 이렇게 풀어야지 되는 문제도 있어. 좀, 좀, 좀 쉬었다 이따 풀어줄게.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알았죠? 오케이, 여기까지 같이 빨리 적고 쉽시다.